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5th of July 2023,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비씨엔씨. 반도체 소부장 기업이고요. 쿼츠 에칭 공정에 쓰이는 쿼츠가 지금 수입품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QD9인데 합성 쿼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순도를 좀 더 높인 QD9 플러스를 만드는 업체고, 기술력은 꽤 있는 회사고 매출은 아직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2020년부터 계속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큰 폭은 아니지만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매출은 매출 900억에 영업이익 118억 예상이고요. 시총은 2,597억, 그 다음에 외국인 지분은 1.06%입니다. 14,500원에서 23,500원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 애널리스트들이 좀 추천하는 애널리스트들이 꽤 있는 거 보면 기술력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것 같고요. 이 합성 쿼츠가 지금 작년도 4분기에 오랫동안 이제 여기가 개발을 했는데 이제 세계 최고의 반도체 회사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메모리 반도체 회사지만 완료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서부터 본격적인 이제 공급이 곧 시작될 것 같고요. 원래 6월달 예정인데 지금 공급이 시작됐는지 그 부분은 아직 명확하게 공시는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QD9보다 이게 고단화하고 미세화 공정이 더 된 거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 업황이 이제 3분기, 4분기에 본격적인 turnaround가 될 거기 때문에 비씨엔씨도 그런 쪽에서 충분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회사다. 그래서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시사 이슈 보겠습니다. 밤낮 없고 빈틈없다. DMZ 수색대 24시 그랬고, 대통령은 교권 침해하는 조례를 개정하겠다. 부동산 내후외환 해외 투자에도 경고 등이 펼쳐졌다. 그런 있었고요. 경제 이슈는 해외 부동산 투자 15조 증권사 떨고 있니? 상업용 부동산에만 7조 넘게 투자했다. 코로나로 공실 늘며 수익률이 악화됐다. 그랬고요. 삼성 SDI 스텔란티스 합작 공장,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계속 생산 거점을 늘리고 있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알바몬하고 알바천국 담합 제재를 한다. 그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긴 용인 수지 쪽이니까 재테크 모임이나 영어회화 모임, 탁구 모임이나 그 다음에 뭐 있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맛집 탐방 모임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